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 세트. 현재 보이는 일곱 시에 위치한 노란색 프로토스 뉴게임즈 클랜 레시프리오시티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뉴게임즈 클랜의 크소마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복귀, 지금 클랜에 복귀한 지 진짜 얼마 안 된 크소마 선수가 바로 ng리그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 레시프리오시티 선수는 뉴금리그 우승자, 그쵸? 거의 두 티어 차이 나는 대회를 지금 참가해서 출전을 했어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전진 관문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꾼 뽑아주고 선, 선앞마당 가져갈 거죠? 네, 그쵸. 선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마 레시프리오시티 선수는 관문 더블 갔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가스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우, 근데 뭐 돌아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스무스하게 운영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크소마 선수. 그리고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어, 그쵸. 관문 더블. 그쵸? 저그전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그전은 풀, 프로토스 입장에서 저그전은 관문 더블을 가시면 되고요. 테란전 프프전은 인공지어서 더블을 가는 거거든요. 프로토스가 뭐 요즘엔 투관문을 먼저 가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약간, 약간의 빌드 차이가 있습니다. 뭐 이 점을 알아주시면 좋은 팁이고요. 크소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여왕 가져올 것으로 보이죠. 근데 가스가 조금 늦었기 때문에 발업이 조금 늦게 찍힐 것 같긴 해요. 그렇게 엄청 큰 차이는 아니겠지만. 그러면서 지금 사 링에 링 찍어주고 있고요. 이여왕. 이러면은 그쵸, 바로 빼주면 되고요. 한 마리는 아마 트리플 지으러 가겠죠. 이게 제 지독한 프로토스면은 막 이런 데라든 이런 곳에 일꾼 둬가지고 막 견제하거든요. 일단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리플은 무난하게 가져갈 것 같은 크소마 선수고요.
자, 레시프리오시티 선-, 선수가 일단 선 추적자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먼저 오는 대군주나 이런 거 잘라주겠다는 생각인 거거든요. 일단은 이 관문, 이거는 좀 아쉬운 게 이게 관문이 돌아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냥 직선으로 왔으면은 아마 여기 좀 피해를 봤을 텐데, 어 근데 이거는 바로 들어가야죠. 그쵸? 이거는 이러면 이득이에요. 이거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어 근데 이거 여-, 굳이 얘, 얘 깰 필요 없긴 한데 <coughs> 일단은 이거는, 에, 이거는 어 일단 일꾼 하나. 어 나쁘진 않, 아 근데 이게 본진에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본진 일단 정찰을 못했죠. 이렇기 때문에 선황혼의인지 선우관인지를 몰라요. 저는 일꾼 하나 잡고 일꾼 좀 방해하는 것보다 본진에 들어가 봐는 게 더 중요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상 테크를 좀 확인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왜냐면은 선우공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예언자를 찍고 좀 오래 간다는 얘기거든요. 선공원을 찍든 조금 더 뒤를 보겠다는 생각인 건데, 선황호는 이거 찌르겠다는 개념이 더 강하거든요. 처음에 난 올인 박아서 찌르겠다? 그리고 지금 대군주가 뭐 펼쳐놓는 건 좋습니다만 대군주가 상대방이 이게 공격을 올 의, 제스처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건 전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저희는 링 씌워주고 있고요. 지금 아니, 정찰이 안 되잖아요, 지금 사실. 괜히 지금 괜히 여기 있는 대군주 갖다가 죽, 죽을 것 같거든요, 얘는. 예, 얘는, 얘는 죽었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대군주가 원래 여기로 와가지고 여기 정, 여기 빌드를 확인했어야 되는데 빌드 확인을 전혀 못했죠, 지금. 그리고 지금 팔링까지 찍었는데 팔링을 찍으면 안 됐거든요, 사실은. 팔링 찍지 말고 일단은 아 지금 사도 한 마리까지 끝까지 숨겨요, 지금. 자, 여기, 여기에 만약에 삼, 사도인 걸로 확인했으면은 지금 이거 공팔포 사도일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노림수가 좋아요. 이거 어차피 바퀴속으로 가야죠. 이거 어, 암흑기사까지 이거 공명팔포 사도 찌르기 다음에 암흑기사 테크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 이거, 이거 인구수 좀 늘려놔야 됩니다. 이거 레시프리오시티 선수 이거 인, 저는 이런 거 갈 때 수정탑 세 개 정도, 세네 개는 꽂고 가거든요. 네, 이게 바로 인구수 막히는 거라서 이거 아마 대회라서 좀 긴장해서 실수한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어 이거 아 이거 링이 들어가 봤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트리플을 계속 확인하는 제스처긴 합니다만 트리플이 없어요.
어, 지금 일꾼 찍었어요. 일꾼 찍을 때가 아니거든요, 이거 사실. 공명팔포 사도가 와버렸기 때문에, 아, 이건 사도가 왔어요. 사도 왔어요. 사도 왔어요. 네, 사도 왔어요. 아, 이거 바퀴, 아, 이거 일꾼 여섯 마리 찍어가지고 이거, 아, 이거 여기에 게임 끝나게 생겼는데, 이거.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찰대한 하는 대군주 여기 있어야지 뭐가 됐던 거였는데 정찰 대군주가 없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허무하게 게임이, 아, 이거 너무 허무하게 게임이 끝나버려. 이거는 이게 눈 깜깜이 저그의 단점인 겁니다. 차라리 하다못해 번식이 완성되면 여기서 감시군 찍어서 들어가 보든가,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미 막아도 피해입니다. 이미 막아 너무 너무 큰 피해예요. 이거는 막아도. 하필이면 또 병력이 나온 데가 주로 하필이면 본진에서, 본진에서, 본진에서 죽겠네요. 본진에서. 아, 일꾼 서른아홉 마리 잡혔어요. 이거는 이미, 이미 거의 이 게임이 터진 거죠. 아, 지지. 이렇게 해서 일 세트는 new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가져갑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일곱 시에 위치한 노란색 프로토스 new레시프리오시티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newcsomar 선수입니다. 일 세트가 너무, 아, 그러니까 운영은 잘했어요. 운영은 잘하셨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눈 깜깜이 적으로 지신 케이스라서 좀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선봇 플레이 가지고 있고요. 만약 여기서 발업까지 갔으면은 그 완전히 올인인데 일단은 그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자, 대군주 가져가죠. 이거 대군주 가야 됩니다. 이거. 어, 그쵸, 대군주. 그 다음에 육링이 바로 뛰는 건데, 아, 저 정찰 빨라요. 정찰 굉장히 빨라요. 이게 관문에서 바로 앞마당 되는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정찰 떠나버렸어요. 아, 이런 것도 이거 운이 좋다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이게 직감이라고 해야 될지 굉장히 좀 좋습니다. 자, 여왕 찍어주고 팔 링까지는 안 찍어도 돼요. 예, 팔 링까지 찍어줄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아, 들켰죠. 그래, 바로 이 관문. 그쵸. 이거 바로 이 관문 가야 되고. 어, 근데 팔 링까지 찍었어요. 팔 링까지 이거 들켰으면 원래 팔 링까지 가는, 가면은 안 되는 거긴 한데, 이게 원래 전 세트는 이게 바로 앞마당을 갔단 말이죠. 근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거 팔 링 십, 거의 팔 링 십 링까지 찍었어요. 이거 바로 달려야 되고.
수정탑까지 좀 약간 적, 적절한 시기에 지어줬습니다. 이거 너무 빨리 들켜버렸기 때문에. 예. 아, 이거 게다가 어 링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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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링컨 좀 해줘야죠. 아, 링컨 잘못했어요. 예, 링컨을 잘못했어요. 자, 이거는 근데 뚫리긴 할 거거든요. 예, 뚫렸어요. 오, 근데 이건, 예, 그쵸. 이거 부셔야죠, 이거. 이거 링, 링 계속 찍습니다, 이거. 링 계속 찍어요. 대군주도 하나, 어, 이거 대군주 이거 일꾼 그거까지 하면서까지 지금 눌렀죠, 지금. 근데 이거 발업이 없어서 결국에는, 예, 이거 발업이 없어서. 아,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안 깨져, 진짜. 와, 진짜 이거 딱 지금, 아, 이거, 이거, 이거 망했는데, 이거 저그. 예, 이거 저그 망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망했어요, 저그. 아, 이거, 어, 그쵸. 바로 들어가고. 자, 배터리가 계속해서 치료는 해줬습니다만. 어, 근데 일단 깨지거든요, 얘는? 일단 얘는 깨져요? 얘는 깨져요? 깨졌어요? 어, 정신 차려야죠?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죠? 예, 정신 차려야죠? 예. 일단은 본진으로 바로, 본진으로 바로. 아, 근데 저는 이거 벌써부터 이거 꽤나 힘들 것 같은데? 예, 이거 전 벌써부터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일, 이마저도 지금 일꾼 컨트롤로 다 잡혔어요. 아이고. 이러면 끝나죠. 이거 사실 이 발업이 안 됐기 때문에 계속 링을 찍어서 오고는 있는데 이거 이미 안 되죠. 예. <coughs> 이사도 찍혔거든요. 어, 근데 지금 뺐어요, 지금. 예. 자, 아, 이건 이제는 막힐 것 같은데요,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배터리가 또, 또 이거 치료를 해줘요. 배터리가 치료를 해줘요. 아이고. 사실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저 탐사정 때도 됐었는데, 아, 이거 심시티 수비력이 좋네요. 예. 아이고. 아, 마이크로 컨트롤 좋습니다. 네. 이러면 거의 게임 끝났죠. 예, 지지. 이렇게 해서 이 세트도 레시프리오시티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